안녕하세요. 오늘은 충주에 설치된 주택 같은 복층 농막을 보여드릴게요. 요즘 농막은 창고의 개념보다도 일을 하다 쉴 수 있는 편안한 쉼터의 역할을 하는데요. 겨울에 난방을 틀어도 보온이 되지 않아 밖이나 다름없는 너무 추운 농막 내부라면 편안하게 보내실 수 없겠죠. 사실 봄, 가을보다도 여름, 겨울을 지낼 때 농막의 퀄리티를 직접 체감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저렴한 제품을 저렴하게 구매하는 건 가성비가 아니죠. 저희는 좋은 자재로 제작한 프리미엄 농막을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제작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는지 물어보신다면 정말 여러 차이가 있는데요. 일단 오늘 충주에 설치된 농막주택 칠 번 모델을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려 볼게요. 먼저 복층 농막의 프레임으로 사용되는 철골을 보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 직접 저희 초록뜰 건축디자인 공장에 오셔서 보시는 분들은 많이 말씀하시는 부분인데요. 일반적으로 농막에 사용되는 철골과 육안으로 비교해봐도 확연한 차이의 두꺼운 두께의 철골로 제작됩니다. 사실 요즘 자재값도 많이 올랐고 조금 더 얇은 철골을 사용해도 소비자는 잘 모르시기도 하고 지금 당장은 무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고객님께서 저희 제품을 오랫동안 사용하셔도 만족하실 수 있는 그런 농막주택을 제작하기 위해 두꺼운 철골 프레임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름, 겨울에 가장 중요한 단열. 창문이 이렇게 여러 곳에 위치해 있지만 이중 창호에 더해 틈이 없이 꼼꼼하게 시공되었기 때문에 외풍이나 결로 현상에서도 일반 농막과 차이를 보이고요. 그에 더해 더욱 단단한 단열의 비결인 백오십 티 통단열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 단열재를 겹쳐서 만든 백오십 티 단열재가 아닌 백오십 티 통단열재이기에 기밀성의 차이가 바로 단열의 차이로 이어지고요. 안과 밖의 단열재까지 더해지면 이백 티에 달하는 두께로 제작됩니다. 마감재까지 더해도 백오십 티 정도 되는 농막과는 비교하기 어렵겠죠. 오늘 충주에 설치된 칠 번 모델은 다락의 형태가 아닌 주택처럼 온전하게 이 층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제작된 모델인데요. 답답하게 느껴지지 않는 이유는 일반적인 농막의 높이는 삼 점 삼 미터인데 비해 칠 번 모델 중심의 높이는 사 미터에 달하기 때문이랍니다. 일 층에서도 이 층에서도 성인 남자가 서 있을 수 있는 높이인데요. 농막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시는 분이거나 가족이 많으신 분들은 굉장히 선호하시는 내부 구조입니다. 초록뜰 농막의 또 다른 차이, 현관문을 열자마자 보실 수 있는데요. 주방과 화장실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쾌적한 농막 생활이 가능하답니다. 물론 제작은 조금 더 까다롭지만 고객님의 편리함이 우선이니까요. 화장실 옆에는 다용도실이 있는데 이 공간에 물건을 보관하실 수도 있고요. 수도를 연결할 수 있게 되어 있어 세탁기를 농막 내부에 두고 사용하실 수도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원목 루바로 제작해 은은한 나무향과 함께 따뜻한 분위기로 완성된 칠 번 모델. 편리함은 물론 사용되는 자재들까지 신경 써서 제작한 초록뜰 농막주택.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저희 유튜브에서 확인하시거나 직접 문의 주실 수 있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